안녕하세요. 등산과 여행이야기의 산골지기 드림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경북 봉화에 있는 도립공원 청량산으로 가보겠습니다. 팔백칠십 미터의 청량산은 백 대 명산이면서 인기명산 삼십 위에 올라있는 도립공원인데요. 최고봉인 장인봉을 비롯하여 경일봉과 탁필봉, 연적봉, 자소봉 등 열두 봉우리를 거느리고 있으며 각 봉우리마다 어풍대, 학소대, 만월대, 의상대 등 많은 대가 있습니다. 신선이 내려와 바둑을 두었다는 신선대와 선녀가 유희를 즐겼다는 선녀봉, 최치원이 마시고 정신이 맑아졌다는 총명수와 감로수 등 약수가 있고 스물일곱 개의 사찰과 암자터, 그리고 역사적 유적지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정상인 장인봉에 올라서면 낙동강 줄기와 수려한 청량산 줄기가 내려다 보인다 해서 소금강이라고도 불리우는 경북 봉화의 청량산 도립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.